지금 시각이 6시 21분. 밤새 비가 왔습니다. 큰일 났다. 온몸이 쑤시다. <laughs> 비가 좀 그쳤네요. 오늘 이거 철수를 할 수 있으려나? 이거 큰일 났네. 비가 계속 오네요. 제가 우중 캠핑을 안 해봐서 이렇게 비가 계속 올 때는 철수를 어떻게 하죠? 텐트를 젖은 상태에서 그냥 가지고 가나? 난감하네. 여기서 1박 더 해야 되나? 지금이 8시인데 날씨가 슬슬 개는 것 같아요. 해가 보이기 시작했다. 커피에 빵 하나 먹고 바로 이제 준비해서 출발하려고 합니다. 출발 준비 완료. 지금 시각 11시 50분. 오늘 <clears throat> 좀 텐트도 좀 말려야 되고 그 다음에 영상 편집 좀 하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멀리 못 갈 것 같아요. 시간이 늦어서 일단은 가는 데까지 한번 가보다가 숙소를 잡아보겠습니다. 유럽 투어 3일차 출발하겠습니다. 어제 밤에 계속 비가 왔는데 다행히 아침에 개서 날씨 운이 나쁘진 않네요. <laughs> 와, 어제 진짜 도착하고 너무 힘들었는데 또 이렇게 하루 자고 나니까 또 괜찮네요. <laughs> 그러니까 여행 딱 도착했을 때는 진짜 온몸이 쑤시고 와, 캠핑 못하겠다 그랬는데 또 이렇게 아침이 되면 괜찮아져요. <laughs> 이제 여기 체스키에서 이제 더 남쪽으로 이제 오스트리아 근처, 원래는 오늘 오스트리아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늦게 출발해서 오스트리아까지 못 갈 것 같아요. 한 50km만 가면 오스트리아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볼 때까지 가보겠습니다. 여기 요상한 다리가 하나 있네요. 삥 돌아가야 되는데 요 다리로 건너면 바로네요. <laughs> 다리 신기하다. 오, 야, 엄청 기네. 타고 가야겠다. 날씨 개고 있다. 유럽은 진짜 자전거 여행하기 너무 좋겠어요. 그냥 맘만 먹으면 하루에 다른 나라도 갈 수 있으니까. <laughs> 계곡 따라 계속 올라가는 것 같은데 오늘 일요일이라서 우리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네요.
Dobrý den. <laughs> 아, 어제 진짜 아까 말했지만 너무 힘들어 가지고, 와, 도착했는데 진짜 온몸이 다 아프고 막 얼굴은 한 10년 늙은 것 같고. <laughs> 근데 재밌습니다. 뭐 나 자신에 대한 도전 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니까, 아, 오늘 아직 처음이라서 그런지 페달이 좀 가볍네요. 적응했나? <laughs> 비 온 다음에서 너무 좋은데요. 마트가 나왔나? 아, 물이 없습니다 지금. 이게 제가 먹을 거를 좀 많이 가지고 다니고 싶어도 이 짐이 너무 무거워서 먹을 걸 많이 가지고 다닐 수가 없어요. 저기 슈퍼? 그 마트가 현금만 되네요. 근데 유로를 받아 다행히. 여기 동네가 국경이 얼마 안 남아서 좀 삭막하네요, 동네가. 아, 네. Dobrý den. <laughs> 아, 이거 계속 오르막이네. 근데 이게 확실히 이틀간 이거 타서 그런가 별로 안 힘든데요? <laughs>
And I painted your room with my colors. And I painted your walls blue and yellow. And I put some pictures on your window. And I let the sunlight shine purple.
Check out Irish.
어?
I'm Irish.
Irish?
Ireland.
Ireland. 오,
But I have a little house there further.
아일랜드.
Okay. Good luck.
오케이. 붕어. 아일랜드? 저분이 제 자전거 보더니 브롬톤 엄지척 해주는데요. 이게 제가 여행하다 보면 이 브롬톤으로 여행하면은 사람들이 다 대단하게 봐요. 서양 사람들도. <laughs> 와, 여기 완전히 산속이네. 아, 계속 uphill이야. 아, 그래도 할만하네. 지금은 10km 가까이 계속 완만한 오르막이네요. 아침까지 푹 쉬어서 그러나 컨디션이 좋네. 야, 뭐 차도 없고 그냥 새소리만 난다. 여유로워, 여유로워. 후, 나 갑자기 이렇게 신난 거야. <laughs> 후, 내려간다. 아, 시원해. 지금 시각이 4시 15, 아니 2시 15분인데 27km고 여기서 1박을 해야 되나? 비가 올 것 같기도 한데. 아, 오늘 빵밖에 안 먹었는데 일단 밥을 먹으면서 생각할까? 아, 유럽 체코에 와서 이런 레스토랑 처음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보니까 여기서 한 7, 8km만 가면 그 오스트리아 체코 국경이거든요. 그래서 아예 그냥 오늘 좀 더 가서 오스트리아까지 넘어갈까 생각 중입니다. 일단 밥을 먹으면서 콜라가 나왔습니다. 방금 숙소를 예약했습니다. 처음으로 미리 예약. 오스트리아 넘어가서 드디어 오늘 국경을 넘는구나. 3일 만에 국경을 넘네요. 유럽은 이거 다 좋은데 이게 뭐 식당에서 뭐 시키면 너무 안 나와. 지금 30분 지났는데 안 나와. <laughs> 와, 거의 1시간 만에 나와 진짜. 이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15km만 가면 됩니다. 오늘의 숙소 오스트리아. 국경은 여기서 8km 남았고 비가 조금씩 한 방울씩 내리네. 아마 국경을 넘으면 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뀔 거예요. 거리는 15km인데 언덕이 많은 것 같아요. 와, 차에서 엄지척 해주는데요. <laughs> Dobrý den. Goodbye. 뭐라 그런 거야? <laughs> 아, 뭐야 이거. 출발해서 계속 언덕이네요. 이제 10km 남았는데 비가 오기 시작하네. 아, 휴, 휴. 이제 앞에 국경이 보이네요. 원래 EU는 국경이 뭐 넘는지도 모르고 국경 넘는 그런 길도 많은데 여기는 조금 국경이 제대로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이번 유럽 투어 첫 국경이다. <laughs> 뭐 아무도 없네요. 오스트리아. 나 어디로 가야 돼? 자전거는. 국경 아무도 없네. 오스트리아 진입. 후.
체코에서 오스트리아로 넘어왔습니다. 아, 2박 3일 만에. 이제 여기서 숙소까지 5.6km 남았네요. 계속 올라가, 씨. <laughs> 아까 내비 보니까 끝에는 거의 내리막인 것 같은데 똑같은 자연 풍경인데 뭔가 달라 보이네요. <laughs> 기분 탓인가? <laughs> 지금 엄청 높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저기만 넘어가면 될 것 같아. 와, 장난 아니네 진짜. 한 15km 남아서 우습게 봤는데 거의 한 10km가 오르막이야. <laughs> 제가 이렇게 유럽을 달리다 보면은 이렇게 국경을 넘잖아요. 그러면은 뭐 풍경이나 뭐 분위기만 바뀌는 게 아니라 운전자들 성향도 완전히 바뀌더라고요. <laughs> 뭐 더 거칠어지는 나라도 있고 얌전히 운전하는 나라가 있고 그러더라고요. 아, 오스트리아는 제 기억으로는 오토바이 타고밖에 안 달려봤는데, 오토바이 타고는 달려봤는데 그래도 좀 괜찮았던 것 같은데. 아, 멋지네. 아, 비가 조금씩 많이 오네. 분위기가 팍 달라졌어. 약간 알프스 느낌이야. 이제 마을이 앞에 나왔습니다. 이 마을입니다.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엄청 조용하네요, 마을이. <laughs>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여. 다 왔다. 저 앞에 어딘가인데. 비 많이 맞기 전에 도착했네. 이거다. 이거 맞나? 딱 도착하니까 비가 많이 오네요. Hello. 와, 방 엄청 좋은데요? 오늘 여기가 1박에 12만원입니다. 이게 엄청 싼 거예요. 지금 여기 대부분 20만원 넘더라고요, 이 동네. 근데 여기 특가가 잠깐 나온 것 같아서 화장실도 크고, 유럽 화장실 치고 엄청 큰데?
소파도 있고 침대도 크고, 와, 이 정도면은 가성비 짱인데요? 오스트리아에서. 오, 대만족. 아, 지금 시각이 4시 40분. 아, 체크인 완료! 유럽 투어 3일차 무사히 완료했습니다. 오늘 한 반나절 라이딩 했네요. 오늘 총 라이딩은 40km 했고요. 상승이 600m나 되네. 40km 600m면 엄청 올라갔네. 아, 오늘 드디어 체코를 지나서 오스트리아로 왔습니다. 아, 2박 3일 만에 국경을 넘었네요. 지금 3일 만에 이렇게 숙소에 오니까 너무 좋은데요? <laughs> 좀 가격이 비싸지만 한 2, 3일에 한 번씩은 이렇게 숙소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충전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좀 재정비할 게 많이 있네요. 일단 뭐 3일 만에 국경을 넘어서 오스트리아까지 왔는데 앞으로는 좀 더 이제 여유 있게 가면 될 것 같아요. 3일 정도 했더니 약간 적응이 되네요. 자전거 무게도 약간 적응이 되고, 오늘 여기서 이제 푹 쉬고 또 내일 또 새롭게 오스트리아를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같이 라이딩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충전기 한번 볼까요? 이렇게 충전 이렇게 많이 해야 됩니다. 충전은 <laughs> 저기도 있어. 드론 조종기, 그 다음에 드론, 핸드폰 2개, 그 다음에 골전도 이어폰 하나, 시계, 그 다음에 보조 배터리, 그 다음에 아이패드. 이렇게 많이 충전을 해야 됩니다. <laughs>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숙소, 호텔. 이쁘네요. 아까 비가 와가지고 바로 들어오느라고 동네 잘 못 봤는데 엄청 멋진데요, 동네가? <laughs> 역시 오스트리아. 이것도 멋있고, 아까 그냥 비가 와가지고 정신없이 들어왔더니 오스트리아 국경 마을입니다. 체코 바로 옆에. 여기 호텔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간단히 먹겠습니다. 와인을 한 잔 시켰습니다. 레드 와인. 거기는 물도 주네. 메인 요리가 나왔습니다. 소고기 감자? <laughs> 뭔지도 모르고 시켰어. 아, 오늘은 즐기자. 어디 먹어볼까요?
Ja, die kennt ich nicht.
Weiß nicht, wo die wollen wird, was soll das denn sein? Habe ich gesagt, du wissest das. Ja, ich weiß, hat er gesagt. Na, sag ich, dann sag Nein, darfst nicht sagen, hat er gesagt.
맛있는데요?
단백질 보충. 와인 한 잔 추가했습니다. 아이 몰라. <laughs> 오늘 먹고 이제 내일부터 라면만 먹어야지. 아, 지금 일기예보를 보니까 내일 이쪽 동네 강수 확률이 90%네요. 90%면 거의 비 온다는 건데 내일 우중투어 한번 해야 되겠네. 완전히 싹 비었습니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근데 와인 두 잔에 저렇게 스테이크 먹었는데 28유로 나왔습니다. 28유로. 한 4만원? 너무 환율이 요즘 너무 유로가 너무 비싸가지고. 근데 뭐 우리나라에서 저렇게 먹어도 4만원 나올 것 같은데. 간만에 가소비 좀 했습니다 오늘. 아, 야, 저 진짜 멋있다. 근데 와인 두 잔 먹으니까 약간 취하네. 아, 이제 비가 좀 오네요.
And I painted your room with my colors. And I painted your walls blue and yellow.
저 멀리 산이 보이는데 산 꼭대기에 눈이 있네요.
And I put some pictures on your window.
<laughs> 멋지네.
And I let the sunlight shine purple.